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. 춥고 눈 소식도 잦은 겨울철, 구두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. 그러므로 좀더 세심하고 특별한 관리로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끄떡없을 구두를 위해 몇 가지 구두 관리 팁을 참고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 구두 방수 스프레이는 습기로부터 구두와 발을 보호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 중 하나인데요. 구두 방수 스프레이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만큼 의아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웬만한 대형 할인점에서 손쉽게 구입이 가능합니다. 스프레이를 뿌릴 때는 구두의 전면만이 아닌 바닥까지 꼼꼼하게 뿌려줘야 전면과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. 겨울 눈밭을 활보하고 다닐 수밖에 없다면 꼭 한 번은 구두 수선점을 찾아 구두 뒷굽과 앞바닥에 얇은 고무판을 덧대주는 게 좋습니다. 가죽을 충격과 습기로부터 보호할 뿐 아니라 바닥에서 올라오는 눅눅함과 한기를 제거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방법입니다. 구두의 가죽에는 습기와 강한 열이 수명을 줄이는 강한 적이죠. 하지만 더욱 심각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것은 무관심이니까요. 구두 관리에 작은 배려를 아끼지 마셔야겠습니다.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